이번 순서는 화제의 공모전 수상자들을 직접 만나보는 콘테스트위너스 시간입니다. 오늘의 학생 리포터 상명대학교의 임지연 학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상당히 귀여운 외모의 리포터인데요. 임지연 리포터, 오늘 소개해 주실 공모전 수상자는 어떤 분이신가요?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공모전 수상자는 여성가족부에서 개최한 청소년을 세계로라는 공모전에서 대상을 수상하신 김경수 학우입니다.
네. 청소년을 세계로의 수상자 김경수 학생 맞나요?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두 분이 제가 듣기로는 특별한 인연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인연인가요?
네, 특별한 인연이 김경수 학생이 대상을 수상할 당시 제가 조그만하게 이바지를 했었는데요. 제가 중국어에 능통해서 중국어 번역을 도와줬었습니다.
중국어 번역이요? 중국어 전공하신 건가요?
제가 중국에서 7년 동안 살아서 중국어에 좀 능통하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누구보다 되게 고마웠을 것 같아요.
네, 임지연 학생이 중국어 번역을 도와줘서 심사위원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었습니다.
네. 참 보기 좋습니다. 이번에 그 김경수 학생이 수상하신 드리머 프로젝트라는 작품으로 대상을 수상하셨는데 이 드리머 프로젝트 어떤 작품이었나요?
네, 드리머 프로젝트란 대학생들과 지역 청소년을 연계하여 사회문화적 교류를 통해 학생들의 성장과 발전에 이바지하고자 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예를 들어서 스포츠 관람이나 전시회 등에 참여해서 아이들의 시야를 넓혀주고 나아가 꿈을 찾아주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참 멋진 취지인데 사회 문화적 교류라고 하면은 뭔가 이 외국인 친구들도 함께 했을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부분적으로는 맞습니다.
아, 그래요?
네, 프로그램 말미에 일주일 동안 학생들과 아이들이 함께 캠프에 참가하게 되는데요. 이곳에서 외국인들과 다양한 문화 체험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외국 친구들이랑 활동을 하셨다고 했는데 학생들이랑 활동할 때 제일 기억에 남는 일이 있을까요?
가장 기억에 남았던 일은 아이들이 저에게 마지막 날 하트 모양 상자에 편지를 담아준 건데요.
와.
네, 개인적으로 그거 받으면서 성장도 한 것 같고 아이들을 가슴에 품는다는 게 무엇인지 배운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러면 대상을 수상한 만큼 경쟁이 굉장히 치열했을 것 같은데 노하우가 혹시 있을까요?
그렇죠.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강점을 보여주는 것인데요. 예를 들면 심사위원들이 대학생들에게 바라는 게 창의적인 아이디어, 그리고 다양한 재능을 가진 팀원들, 그리고 철저한 준비 등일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개성을 보여주는 것인데요. 저희 팀의 경우에는 구연동화를 통해서 프로그램의 목적과 내용을 좀 더 쉽게 설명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네, 자신의 강점 그리고 개성을 드러내라라고 노하우를 전수해줬습니다. 우리 김경수 학생 그럼 앞으로의 수상을 계기로 향후 계획이 어떻게 되나요?
제가 프로그램 당시에 심사위원들에게 이런 말을 했었는데요. 세상에는 아직까지 날개를 잃은 천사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저는 저의 경험과 기술을 통해 이 아이들에게 날개를 달아주는 것이 목표입니다. 라고 말했는데요. 이처럼 아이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청소년 활동가가 저의 꿈입니다.
네, 정말 다정한 선후배의 모습을 보면서 훈훈한 모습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콘테스트 위너스 임지연 학생 리포터와 청소년의 세계로의 수상자 김경수 학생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